안녕하세요. 대전 강남한의원 이강한 원장입니다. 오늘도 혀사진을 보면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온라인 상담을 하다 보면 임플란트 치아를 심은 다음부터 혀가 아프기 시작했다고 하시면서 이런 것도 시술 부작용인지 문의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특히 그 전까지 혀가 아팠던 적이 없는 분들이라면 임플란트 치아를 심은 다음부터 혀가 아프기 시작했으니 시술이 잘못된 것은 아닌지 고민을 많이 하시게 됩니다. 실제로 저희 한의원에 오신 분들 중에도 결국 임플란트를 뽑았다는 분들이 많지만 혀가 아픈 증상은 계속되었다고 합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임플란트 시술로 인해서 혀통증이 발생한 것은 아닙니다. 그렇다면 혀통증은 왜 생긴 것일까요? 이것은 임플란트 시술 자체가 우리 몸에 부담을 주는 시술이기 때문인데요. 대부분의 경우 당일에 치료가 끝나고 바로 집에 가기 때문에 임플란트를 가벼운 시술로 생각하시는 경향이 많습니다. 하지만 40대에서 50대로 넘어가면서 갱년기가 오면 몸속 호르몬의 균형이 깨지면서 면역력도 약해지고 기력도 떨어지게 됩니다. 임플란트 수술을 받는 분들의 연령대가 보통 이 나이대 이후다 보니 몸의 기력이 버티지 못해 탈이 나는 것입니다. 이때 혀를 보는 설진을 하면 우리 몸에서 특히 어느 곳에 기운이 부족한지 알 수 있습니다. 이 사진은 혀 전체에 백태가 두껍게 깔려 있으면서 노란 황태도 보입니다. 위장에 습열이 있을 때 이런 혀 모습을 보이는데요. 혀 가운데가 갈라진 것은 위장의 기능에 장애가 생긴 것을 의미하고, 혀가 세로로도 갈라져 있고 가로로도 갈라져 있기 때문에 단순 위장의 기능장애 외에도 정신적인 긴장과 많은 관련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위장에 장애가 생기면 소화 기능과 흡수 기능의 문제를 유발해서 몸의 건강 상태 유지에 지장을 초래하게 됩니다. 기운을 유지하는데도 안 좋은 영향을 미쳐서 몸이 점점 약해지는데, 이런 허약한 상태에서 임플란트 시술을 받는 경우 몸에는 큰 충격으로 다가오게 됩니다. 따라서 치료를 할 때는 위장의 기운을 보강해서 소화력을 강화시켜주고 습열을 제거해서 몸 안에 염증이 생길 수 있는 조건을 없애주고 부족한 기와 혈을 보충해 주어야 혀통증을 치료할 수 있습니다. 물론 환자분의 체질과 증상 그리고 병의 원인에 따라서 구체적인 치료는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진찰을 받고 원인을 찾아서 개인별 맞춤 치료를 받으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저희 네이버 블로그와 유튜브 채널에 방문하시면 임플란트 시술 후 혀통증에 관련된 자료와 영상을 많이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도 건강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